예전부터 간절히 바라던 걸 드디어 손에 넣었는데 생각보다 행복하지 않고 오히려 이상하게 허무하고 멍해진 적 있으신가요? 내가 왜 이러지? 싶을 만큼 이유 없는 공허감. 이런 감정을 흔히 현타라고들 하죠. 사실 이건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니라 우리 뇌와 심리에 깊은 연관이 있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도파민과 기대의 심리. 많은 사람들이 행복은 어떤 결과를 얻었을 때 찾아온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실제로 뇌 과학에서는 조금 다르게 말합니다. 우리 뇌는 무언가를 기대하고 상상할 때 도파민이라는 보상 호르몬을 왕성하게 분비합니다. 중요한 건 도파민은 보상을 받는 순간보다 기대하는 동안 더 많이 분비된다는 점이에요. 즉, 어떤 목표를 향해 달려가고 있을 때 우리는 뇌의 보상회로 덕분에 가장 활력이 넘치고 설렙니다. 반대로 막상 그것을 이루는 순간엔 도파민 수치가 급격히 떨어집니다. 기대가 끝났기 때문이죠. Honeymoon phase와 쾌락적응. 이런 현상은 심리학에서도 잘 알려져 있어요. 이른바 honeymoon phase라고 부릅니다. 연애 초기의 달달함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사라지는 것도 그 새로운 자극에 익숙해져 버렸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새 차를 뽑았을 때, 고가의 아이템을 샀을 때 처음엔 온종일 기쁘다가도 며칠, 몇 주 지나, 지나면 감정이 무뎌지죠. 이걸 쾌락적응, hedonic 적응이라고 합니다. 우리 뇌는 너무 쉽게 행복해지는 것에도 금방 익숙해지고 그 감정이 일상이 되면 더 이상 특별하지 않게 느껴집니다. 왜 그걸 원했는지도 돌아봐야 한다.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정말 원했던 걸 이룬 게 아닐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때로는 내가 원해야만 할 것처럼 보이는 것들 쫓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사회가 정해준 성공의 공식, 주변 사람들의 기준에 맞춰 생긴 욕망, 비교에서 비롯된 가짜 목표일 수도 있습니다. 그걸 이뤄도 공허한 이유는 처음부터 그게 진짜 나의 원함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인간은 다음을 갈망하도록 설계되어 있다. 그리고 사실 이 모든 걸 설명해주는 뇌의 메커니즘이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우리는 항상 다음을 찾도록 설계된 존재라는 점입니다. 진화 심리학적으로 인간은 환경에 안주하면 생존이 위협받던 시대를 겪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더 나은 걸 찾아야 했고 그 본능이 지금까지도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원하는 걸 이루어도 그 감정은 오래가지 않고 곧바로 새로운 목표, 새로운 자극을 찾아 나서게 됩니다. 그건 결코 나만 이상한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가진 아주 본능적인 반응입니다. 결론, 삶의 의미는 결과가 아니라 과정에 있다.
결국 중요한 건 끝없는 성취가 아니라 그 성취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 속에서 발견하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원하던 것을 이뤘는데도 허무한 건 그 자체가 잘못된 게 아니라 뇌가 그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너무 괴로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 감정은 삶을 잘 살아낸 사람에게 찾아오는 자연스러운 순간이니까요. 혹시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조금이라도 울림을 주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만의 이야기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우리 안의 진짜 감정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